가끔은 생각만으로도 숨이 턱 막힐 때가 있습니다. 내일이 불안하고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힐 때, 괜찮을까? 잘 해낼 수 있을까? 같은 질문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죠. 하지만 이런 두려움은 누구나 안고 살아가는 감정입니다. 그 두려움을 조금씩 이겨내는 법에 대해 책 세 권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미래는 보이지 않기에 두렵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익숙하지 않은 것, 통제할 수 없는 것 앞에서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끼죠. 그 불안은 점점 커져서 우리를 주저앉히고 행동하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나아가는 법을 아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낸다는 것은 완벽한 용기를 갖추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포기하지 않고 무너져도 다시 한 걸음 내딛는 마음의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이 책들이 말하는 공통된 메시지는 두려움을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함께 걸어야 할 동반자로 받아들이는 것이며 그 순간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과 그 감정을 이겨내기 위한 실질적인 지침을 담은 책 세 권을 소개합니다. 이 책들은 단순한 위로나 조언이 아니라 불안과 마주하는 구체적인 태도와 실천을 안내해줍니다. 일. 두려움에게 인사하는 법 김이윤 작가. 이 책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마주했을 때 어떻게 그 감정을 껴안고 함께 걸어갈 수 있을지를 이야기합니다. 심리상담가 김이윤 저자는 두려움이란 우리가 살아가며 반드시 경험할 수밖에 없는 정서라는 점을 인정하며 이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바꿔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이자 중요한 것을 앞에 두고 있다는 신호라고 말하죠. 저자는 두려움을 억누르기보다는 그 감정을 솔직하게 바라보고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일상 속의 작고 사소한 두려움에서부터 시작해 그것을 하나씩 정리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다뤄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저자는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 안에 어떤 생각이 지나가는지를 관찰하는 습관을 제안합니다. 그 생각을 있는 그대로 적어보고 반복되는 패턴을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두려움의 실체가 작아진다고 말합니다. 이 책은 독자가 스스로 두려움의 근원을 마주하고 자신만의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는 구조를 따라가게 합니다.
두려움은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자리한 존재로 인식하고 대화를 시작할 때 비로소 길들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 책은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게 진짜 용기라는 걸 알려줍니다. 이. 불안이라는 위안 김혜령 작가. 두 번째 책은 심리학자 김혜령 저자의 불안이라는 위안입니다. 이 책은 불안이라는 감정을 단순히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해주는 정서적 이정표로 해석합니다. 저자는 불안이 오히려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라고 말하죠. 불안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감정이며 이를 억누르기보다는 들여다보고 이해할 때 비로소 삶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불안이 주는 신호를 어떻게 읽고 자신만의 언어로 재해석하는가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음을 차분하게 풀어냅니다. 실질적인 심리 도구들과 함께 현실적인 조언이 담겨 있어 누구에게나 필요한 책입니다. 이 책은 불안은 반드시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변화와 가능성의 전조일 수 있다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불안은 반드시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변화와 가능성의 전조일 수 있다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삼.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팀 페리스 작가. 마지막 책은 생산성 전문가 팀 페리스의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입니다. 이 책은 두려움과 불안을 실행으로 이겨내는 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을 놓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행동 처방전을 제시하는 책이죠. 팀 페리스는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의 두려움은 실제보다 훨씬 과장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구체적으로 언어화하고 계획하고 조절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현실이 되어 통제 가능해진다고 말하죠. 그는 두려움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는 두려움 설정법을 통해 행동을 유도합니다. 특히 이 책에서는 무엇이 두려운지보다 무엇이 행동하지 않게 만드는지를 깊이 파고들며 독자가 실질적으로 두려움을 분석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막연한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실천 전략이 풍부하게 담겨 있어 변화가 필요한 사람에게 강력한 동기부여를 안겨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두려움을 명확히 들여다보고 행동으로 전환할 때 비로소 불안은 줄어들고 가능성은 열립니다. 미래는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있다는 이유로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소개한 책 세 권은 불안을 무시하거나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인정하며 조금씩 나아가는 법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걸음부터 내딛는 것. 그 걸음이 쌓이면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말할 수 있게 되겠죠. 그때 참 무서웠지만 그래도 해보길 잘했어 라고요. 매일 하루 일 퍼센트 성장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